이야기로 배우는 성경원리 3. 옛날 옛날에 고약한 버릇을 가진 사또가 한 명 있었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고약한 버릇이기에 고약하다고 하는가 하면 만나는 사람마다 뺨을 때리는 버릇이었습니다. 그러니 그 사또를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사또와 함께 일하던 사람들이 늘 뺨만 맞으니 누군들 함께 일하고 싶었겠습니까? 그래서 모두 사표를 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재주 좋은 사또라고 해도 혼자서 무슨 사또 노릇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직원 채용을 위해서 방을 붙였습니다. 방의 내용은 누구든지 시험에 합격만 하면 당일 채용하겠습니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누구든 합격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사람들이 시험을 보겠다고 줄을 섰습니다. 그런데 시험 문제가 또 고약합니다. 무슨 문제인고 하면 뺨 맞는 것입니다. 사또는 한 사람씩 면접을 봅니다. 이름을 묻는가 싶더니만 다짜고짜 뺨을 때립니다. “아이쿠 나 죽네!” 고함을 지르며 아파합니다. 그러면 사또는 아파 죽을 환자이니 불합격 그럽니다. 그 다음 사람이 또 뺨을 맞고 말합니다. “얼마나 아픈지 앞이 다 캄캄합니다.” 이런 대낮에 캄캄하다고 하니 소경이 분명할 터. 불합격. 아이고 아파서 눈알이 빠지는 것 같습니다. 눈알이 빠지면 장애자이니 불합격. 이렇게 해서 하루 종일 뺨만 때리니 아무도 합격을 못하고 다 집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그렇지 날마다 뺨 맞으면서 누가 일을 할까? 흥, 별놈의 사또 다 보겠네. 그러면서 다 기가 차했습니다. 사또의 고약한 버릇을 알게 된 사람들은 아무도 시험 보려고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삼돌이라는 총각이 사또 앞에 시험을 보겠다고 왔습니다. “사또 시험을 보러 왔습니다.” “아니, 너는 꼬마 녀석이 아니냐? 어린 꼬마가 시험을 보겠다고?” “방에 쓰시기를 누구든지 시험만 합격하면 채용하시겠다고 했으니 저도 시험을 볼 자격이 충분하지 않습니까? 어디 문제나 내보시지요.” 사또는 옳지 이놈, 혼찌검을 내서 돌려보내겠다 생각하고 있는 힘을 다해서 삼돌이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이놈아, 뺨이 얼마나 아프냐?”
그런데 삼돌이는 아무 말 하지 않고 한 발 사또 앞으로 다가가서 사또의 뺨을 힘차게 후려치면서 이만큼 아픕니다 하고 고함을 쳤습니다. 늘 남의 뺨 때릴 줄만 알았지 이렇게 남에게 뺨 맞아 본 것은 처음이라 사또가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힘을 다해 삼돌이 뺨을 치면서 이놈아, 얼마나 아프냐니까? 그러자 삼돌이는 연거푸 또 사또 뺨을 때리면서 이만큼 아프다니까요? 아직도 못 알아들으시겠습니까? 알아들을 때까지 대답해 드리지요. 하면서 철퍼덕 철퍼덕 사또 뺨을 때렸습니다. 사또는 놀라서 아이고 사또 죽네, 합격! 합격! 그랬다지요. 우리는 늘 자기 입장만 생각하는 죄의 고약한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번도 다른 사람의 입장에 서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입장과 처지를 헤아려 보지 못하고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른 사람의 입장과 처지를 내 처지와 입장처럼 헤아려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황금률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마태복음 7장 12절 말씀입니다. 저 사람의 입장에 내가 처해 있다면 어떤 것이 정말 도움이 될까? 정말 무엇이 필요할까? 어떤 말로 용기를 줄까? 어떤 말이 가장 큰 상처가 될 수 있을까? 생각하며 다른 사람의 심정을 헤아려 마음을 쓰며 말을 하며 행동해 주님의 향기 되는 삶을 사세요. 알고 나면 우리가 다 주님 안에서 한 형제여 자녀입니다. 더 나아가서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하시고, 마태복음 25장 40절 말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 하시니니, 마태복음 25장 45절 말씀. 오늘도 주님 대하는 심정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을 대하며 천국을 맛보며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